안녕. 나는 캐링턴 댄스 학원 유소년부에서 제일 오래 기간 훈련을 받은 마에브야.
안녕, 코니야. 유일하게 인도계 아이야. 그리고 열네 살.
난 아미나 스타 무용수.
안녕. 계속 계속 춤추고 싶은, 춤출 때 가장 행복한 나 바네사.
사실 열심히 하는데 그만큼 성과는 안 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게 뭘까? 라는 생각이 들어.
난 이렇게 애들이 시기하는 게 너무 힘들어.
열심히 하는데.
어, 난 연습할 때 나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거든? 어, 근데 주인공을 안 뽑아준대. 그게 힘들어.
미안, 나 때문인 것 같아.
아, 재미없어.
완전 재밌어.
아, 재밌어.
당연하지. 그래, 그게 하지.
어, 난 날아가고 싶어.
안녕.
안녕.